천주교 불광동 성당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불광역 삼, 육 호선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서대메입니다. 오늘은 삼송역입니다. 오늘은 서울역에서 하이거 하이퍼스 일육이일을 도입했습니다. 하이퍼스 일육이일 내부조 힙레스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불광역 삼, 육 호선입니다.
힙레스트는 다른 수입사는 깔끔하게 한 편, 하이퍼는 마감이 보이죠.
다음 정류소는 불광역 삼 호선.
하차벨은 현대 하차벨 베낀 그 모델은 똑같습니다만 하차벨 소리는 똑같은데 소리가 줄었다고... 음... 홍제동에서 넘어가는 산골고개라는 고개인데
힘이 없다.
통일로의 말 고개인데 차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 힘이 좀 없어 보여요. 하이퍼스 일육이일 운전석인데 하이퍼스 일일보다 변경이 되었고 씨알씨 그린웨이 운전석과 비슷한 모습이지 않을까요?
다음 정류소는 홍제역입니다. 승객 여러분, 국토교통부의 코로나십구 방역강화 방침에 따라 마스크를 착용하신 분은 승차가 제한됩니다.
손잡이는 하이거 하이퍼스 시리즈에 들어간 던 똑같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홍제 삼거리 인왕산 한신초등학교입니다.
손잡이 줄 길이를 더 길게 해서 낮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주행으로 넘어가기 전에 정차시 소음인데요.
다음 정류소는
오십칠에서 육십이 데시벨 정도로 나오긴 합니다. 주행이죠. 육십오, 칠십일 데시벨 정도로 나옵니다.
이번 정류소는 안산초등학교입니다.
최소는 오십팔 정도 나오는데 잡소리가 섞인 것 같아요.
다음 정류소는 동대문역 한방과학관입니다.
속도는 사십에서 사십칠 킬로미터 정도로 나오긴 합니다. 차가 막 초반에 치고 나가는 것도 아니고 평범한 수준인 것 같고요. 무악재 독립문역 고개입니다. 등판력은 다른 차에 비해 아쉽습니다. 공차 중량이 증가한 만큼 휠마력이 떨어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어, 위에는 준통 아데오나처럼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실내 백미러도 많아졌긴 했네요.
이번 정류소는 홍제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어, 지금 현재 독립문역에 있죠. 고개 다 넘은 거죠. 이 차가 고개에서 퍼질 것 같아서 걱정이 돼요. 하이퍼스 일육일일 실내 모습이기도 합니다. 실내가 준통 아데오나나 비슷한 느낌이 난다고 봐야겠죠? 오늘은 하이퍼스 일육일일이었습니다. 참 아쉽네요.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